여러분, 네오아카데미에서 오직 네오아카데미 수강생들을 위한 신기능이 나왔어요.
수업도 듣고 여기에 추가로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그림 공부를 더 할 수 있는 사이트!
네오 클래스룸!
네오 클래스룸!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가운데의 클래스룸 화면이 내가 현재 수강 중인 선생님의 화면으로 바뀐답니다.
아래에 있는 입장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우리 반의 네오행으로 입장! 여기는 네오아카데미 수강생분들이 선생님의 수강을 듣는 곳이에요. 지금 수정약초 선생님께서 시연을 해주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왼쪽 하단의 말풍선 아이콘을 클릭해서 수강생분들과도 얘기해볼게요. 이렇게 네오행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네오 이모티콘도 슝슝!
여러분, 여기서 끝일 거라 생각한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 네오 수강생분들만을 위한 선생님들의 사랑이 준비되어 있어요. 짜잔!
짜잔!
네오 아틀리에!
네오 아틀리에! 화면 왼쪽에 아틀리에가 뭔지 싶으셨을 텐데 네오 아틀리에는 얼굴 그리기, 주름 묘사하기, 예쁘게 채색하는 방법 등 그림쟁이라면 누구나 보고 싶어 할 만한 자료들이 한가득 있답니다.
여기서는 네오 선생님들의 개인작 피에스디 원본 파일을 받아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초심자를 위한 선생님의 여러 동영상 강의도 원하는 만큼 제한 없이 들을 수 있고요. 선생님의 작업 과정을 통해 프로 일러레의 그림 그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자료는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고요. 이 그림 자료들은 많은 수강생분들을 위해 매주 새로운 자료로 업데이트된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피드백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의 다양한 자료만으로도 그림 공부를 할 수 있다니, 와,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어? 여기서 더?
네, 오른쪽 화면에 세미나란이 보이시나요? 아직은 준비 중이지만 곧 네오아카데미의 제이네임 선생님과 완케 선생님께서 정기적으로 공식 세미나를 해주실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와, 정말 다시 봐도 엄청나네요.
많은 수강생분들이 수업 시간이 아니라도 네오 클래스룸을 통해 어렵지 않게 그림 공부를 계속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네오 아카데미에서 만나요.
그럼 네오 아카데미에서 만나요.